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음, 여러분의 에, 사랑을 먹고 방송을 하는 태극도령 스마트도령입니다. 오늘도 제일 먼저 어, 달려오셔서 엄지척 하신 분들은 어, 오늘 하루 어, 만사 대통하시고 소원성취하시고 좋은 음, 행운의 에, 일이 터지기를 에, 바라겠습니다. 음, 제가 어, 상담을 아무튼 뭐 오랫동안 했지만 유튜브 방송은 이제 막 일 년이 좀 넘어갔습니다. 음, 이제 막 일 년이 막 잘 넘어갔는데 이런 일 저런 일 뭐, 어, 우여곡절 많은 일들이 좀 있었고요. 어, 그런 중에서 이제 손님을 그 상담하다 보니 음, 많은 그 무속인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셨던 그 사례자님들께서 많이 좀 방문을 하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좀 안타까운 어, 마음을 좀 느꼈고 안타까운 생각을 하게 됐었는데, 그래서 일 년 동안 어, 유튜브로 어, 좀 악질적인 무속인을 피하는 방법, 어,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어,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지속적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고요. 그래도 어, 이제 문자, 오는 문자나 소식을 이렇게 들어보면 마음은 도움이 됐다, 뭐 용기를 내시고 어, 힘을 내주셔라, 아, 뭐 힘든 일을 하시는 것 같다, 아, 격려와 응원의 말씀, 그리고 문자, 아, 카톡을 보내오실 때 에, 저는 아주 어, 힘을 얻을 수 있었고요. 어, 오늘도 역시 예, 저쪽 대구에서 어, 두 분이 어, 이렇게 입 바른 소리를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군가 직접 보기 위해서 어, 전화 상담보다는 얼굴 보고 상담하겠다고 다녀가신 분이 계세요. 어, 직접 얼굴을 보고 어, 응원을 해야 어, 되겠다, 그 마음으로. 아무튼 오늘 대구에서 다녀가신 두 분도 어, 아무튼 먼 어, 발걸음 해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관심이 이 태극도령한테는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힘을 받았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일들을 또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은 열심히 기도해주고 뭐 빌어주고 또 진솔하게 상담을 해주고 어, 하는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떤 부분이냐, 이 시간에 이제 이 영상 속에서 어 이제 주된 핵심인데, 어 많은 분들이 이 무속인들에게 예, 좀 상처받은 분들, 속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이 왔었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유튜브 방송이나 어, 무당들만 전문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어, 방송해주는 어, 그러한 뭐 방송, 뭐 퇴마하는 것부터, 뭐 병굿 하는 것부터, 뭐 내림굿 하는 것부터, 뭐, 뭐 흉가 체험하는 것부터 그런 쪽에 이제 에, 많이 출연했던 무속인들, 그리고 살인자 맞추는 거, 또 부자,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어, 맞추는 무당들, 그 영상만 보고 연금 한 줄 알고 찾아갔다가 어, 본의 아니게 그분들하고 어, 구술하게 되는 상황, 구술하셨던 분들, 그럼 그분들이 그 무속인에게 돈을 줄 때는 믿었기 때문에, 예, 방송을 보고 믿었기 때문에 찾아갔고, 또 그 돈을 줄 때까지는 믿음이 그래도 어, 있었기 때문에 돈을 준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무속인, 방송 나온 무속인들에게 돈을 주게끔 어, 쉽게 그거를 유도해 준 거는 그 방송의 힘이 좀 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 방송에만 나오면 유명하고 연금한 사람만 나오는 줄 알고 어 이제 착각을 한 거죠. 착각. 음. 나중에 태극도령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중에 알았다고 그러더라고. 어, 태극도령님 영상을 보고 나중에 알았습니다. 저는 그런 방송이 그런 방송인 줄 모르는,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방송 채널도 잘 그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텔레비에만 나오면 다 방송인 줄 아시나 봐. 그 방송도 채널마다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구분을 좀 하셔야 되고, 무당들만 계속 나오는 그러한 방송은 음, 좀 음, 돈에 의해서 어, 제작된 부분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 방송에 나오신 음, 방송을 보고 점을 보러 갔다가, 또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점을 보러 갔다가 어, 이렇게 좀 어, 피해를 보신 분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있는 돈도 다 파산하고 또 대출 받아서 구슬해가지고 빚에 에, 짊어지게 되고, 빚을 짊어지게 되고, 또 가장 충격적이었던 분은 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짜리 굿을 두세 번 해가지고 팔천에서 일억 정도 빚을 져서 자제분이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유흥업소를 나갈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도 있었고요. 어, 또 어느 분은 두 달 만에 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가지고 오천만 원 정도, 어, 자식을 위해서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해가지고 어, 오천만 원 정도, 어, 좀, 음, 지출이 돼서, 어, 힘들어진, 경제적으로 힘들어지신 사람도 있었고요. 또 심지어는 굿을 안 하면 자식이 다리가 부러진다. 또는, 어, 네 자식은, 어, 전과자 사주팔자다. 굿을 하지 않으면 얘가 삐뚤어질 것이다. 지금 당장 굿을 해줘야 된다. 라는 점을 이렇게 치면서 굿을 하게 유도를 한 거죠. 자식이 잘못된다니까, 어, 그렇게 이제 굿을 하고, 어, 하게 된 건데, 굿을 하고 보니, 어, 이제 속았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굿을 하기 일보 직전에 굿을 취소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굿을 취소를 했다고 해서 저주성 발언을 했다든지 아주 그냥, 음, 정신적으로, 어, 좀 데미지가 들어오는, 어, 신경이 쓰이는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저주성 발언을 한 무속인도 있었고요. 제가 많은 이야기를, 어, 들었는데 좀 안타까웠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 무속인들한테 돈을 쓴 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혼자 일 대일로 어, 그 고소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어, 제가 태극도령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그 사례자들 지금 몇 분이 이제 들어오셨는데, 어, 무속인으로 인해서 바-, 특히 방송 나온 무당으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큰 타격을 보시고, 어, 피해를 보신 분이 계시면, 어, 태극도령에게, 에, 전화나, 아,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어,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어, 법적으로, 어, 민사상, 형사상, 그게 형사건인지 민사건일 거야 아마. 어, 아무튼 법적으로 잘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어, 제가 나서서, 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방송할 때부터도, 어, 많은 사례자들이 모이면 이분들을 모아서 국회, 국회의사당 대통령까지 가겠다라고 한 영상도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님이 너무 바빠. 그러니까 거기 그분이 하실 일은 아니고, 어, 다른 쪽에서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이제 그 만나고, 어, 이렇게 어느 정도 모집이 되면, 어, 사례자가 어느 정도 좀 들어온다면 그분들을, 어, 제가 고소하실 수 있도록, 어, 또 피해 보상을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드려 보고자, 어, 지금 이 방송으로 여러분들한테, 에, 알려드리는 겁니다.
개개인으로 개인적으로 누구 무상, 무당한테 당했네 뭐했네 그게 법적으로 가면 어, 그 보상 받기가 어, 쉽지가 않아요. 어, 매우 힘듭니다. 그러니까 엄, 엄두도 못 내고 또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 뭐 경찰서 신고 고소 법 하면은 막 무서워하고 두려워만 하시는 분들이 무조건 또 계시거든요. 제가 잘 설명해 드리고 어, 알려드릴 테니까 어, 그러한 부분으로 전화를 주실 때는 항상 오후 다섯 시 넘어서 어, 그 고소건으로 어, 전화를 주실 때는 다섯 시 오후 여섯 시 넘어서 전화를 주세요. 그 전에는 제가 전화를 에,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일도 봐야 되고 상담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상담 흐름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안 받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상담 이외에 이 법적인 어, 도움을 제가 드리고자 통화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저녁 때 다섯 시 이후로 어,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방송에 나왔던 어, 무속인들한테 에, 피해를 보신 사연이 있다면 어, 소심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고 참여를 해 주셔야 어, 대한민국 이 무속의 예, 이 현실이 조금이라도 어, 청정해질 수 있고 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각 피해를 입고 조용히 예, 말도 못하고 숨어 있다면 어, 악질적이고 불량스러운 무당들은 계속해서 그 수법으로 또 다른 누군가한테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피해를 입히면서 금품을 갈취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다른 피해자가 계속해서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나서서 이제는 어, 굿에 대한 미투 해야 될 때입니다. 미투 운동. 어, 성적인 미투 운동이 아닙니다. 굿에 대한 미투 운동을 태극도령이 모아서 제가 고소장을 접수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위해서 이미 어, 변호사님을 판사 출신 <clears throat> 아주 능력 좋으신 변호사님을 선임을 해놨고요. 어, 그 변호사님께서 흔쾌히 도움을 주겠다고 어, 말씀도 해 주셨고, 그래서 그 경찰서에서 잘 고소할 수 있도록 어, 태극도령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그 방송에 나왔던 이무당 저무당들한테 피해를 보신 분들 사연을 들을 때마다 매우 안타까웠고 같은 무속인 입장으로서 너무 화가 좀 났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 어떻게 해드릴 수도 없고 이미 다른 무당들한테 당했고 돈은 갈취를 당했고 굿을 하고 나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음, 경제적인 파탄에 이르는 분들도 제가 만나본 적이 있습니다. 어, 심지어는 엄청나게 에, 폭풍 같은 눈물을 흘리고 가신 어, 분도 계셨고요. 지금 몇 분이 에, 이제 제가 전화번호가 이렇게 통화가 돼가지고 몇 분은 동참을 하시기로 어, 지금 어, 약속을 하고 지금 그, 그 조서 작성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 에, 이런 무속인들, 특히 방송에 나온 무속인들한테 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계시면 연락을 주시면 어, 태극도령이 앞장서서 어, 고소장을 접수해 드리겠습니다. 어, 아무튼 뜻이 있으신 분들은 어, 용기를 가지시고 어, 대한민국의 에, 또 다른 피해자가 어, 무당으로서 어, 무당한테 피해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용기를 가지고 굿 미투 운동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음, 제가 어, 그 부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태극도령이 앞장서겠습니다. 어, 어떤 거냐, 제목은 굿 미투 운동. 어, 여러분들 많은 어, 용기를 가지시고 소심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 계속 소심하게 생각하고 그 무당들을 그냥 놔두면 그 무당들은 계속 고질적으로 사람들을 등골을 빼먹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가 피해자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무당한테 당했던 여러분들이 나서야 대한민국 무당들이 그런 짓을 못합니다. 그래야지 열심히 하고 선량한 무속인들이 대우를 받습니다. 그 악질적인 무당들 때문에, 사기꾼 같은 무당들 때문에 많은 무속인들이 같이 싸잡아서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방송에 나온 무속인 방송을 보고 가신 분들, 유튜브 방송을 보고 찾아갔다가 피해를 보신 분들 어, 연락 어, 기다리겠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참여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